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2월 26일 월요일 오전 11시 56분이에요. 벌써 2월의 마지막 주죠. 이번 주도 힘차게 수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농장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총 수익률 바로 공개할게요. 1월 2일부터 1월 31일까지 총 38개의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무료방에서 다 나간 거예요. 잠시 후 영상에서 공개할 종목도 이미 이렇게 추천을 좀 나갔고요. 보라, 스팀, 솔라부터 시작하면서 타점 잡아드렸고, 지금 수익률 또한 1도 과장 없이 공개할 겁니다. 1월 한 달 동안 총 38개 종목 중 34번의 익절, 그리고 4번의 손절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손절 종목 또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스팀, 아비트럼, 밀크, 보라 다 보여드리죠. 그래서 1월 한 달 총 수익률 얼마냐고요? 크립토농장 정보방 1월 총 수익률 670%로 마감했습니다. 2월 현재도 꾸준하게 수익 쌓아가고 있어요. 1월부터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률입니다. 곧 반감기 앞두고 있죠. 더 바빠집니다. 무료방 인원 마감하기 전에 지금 미리 들어오셔서 부의 추월 차선에 저와 함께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수익 안겨드릴 종목 바로 IOST 코인이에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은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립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세요. 자, 우선 한눈에 보기 쉽도록 패턴을 하나 그어드렸어요. 제 영상을 꾸준히 챙겨보신 구독자분들은 바로 아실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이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란 최근 고점과 저점 사이에 발생하는 반등이나 반락을 미리 측정해서 대략 어디까지 오를지 혹은 어디까지 내릴지를 예측할 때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IOST는 작년 10월 12일 저점하고 작년 12월 14일 고점을 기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외워두셔야 한다고 말씀드린 구간이 있죠. 바로 0.5 구간과 0.618 구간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의 모든 피보나치 되돌림의 데이터상으로도 그렇고 가장 반등이 강하고 가능성 또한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유 불문하고 외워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투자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예요. 더욱 디테일한 거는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니까 꼭 입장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설명드리자면은 그 전에도 이렇게 0.5 구간 돌파를 하자마자 고점까지 엄청난 폭등 바로 보여줬죠. 그 다음에 0.618 구간에서 지지를 받다가 안착하지 못해서 하방 이탈을 했지만 0.786 구간에서 또 강력한 지지로 이게 반등을 하고 0.618 구간까지 들어온 모습이에요. 더불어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거래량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 갱신 후에 횡보를 하다가 이런 지속적인 조정 구간에서의 거래량 보시면은 매도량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는 전형적인 가짜 하락으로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까지 다 털어내기 위한 그런 속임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의 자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그 이전에 쌓여있던 이런 거래량들이 아직 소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상승하면서 더더욱 힘을 실어줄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 0.5 구간까지 이렇게 돌파를 하고 결국에는 반감기 전까지 요 382 구간까지도 단기간에 도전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이 굉장히 좋은 기회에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단기 관점까지 짧고 굵게 짚어드릴게요. 4시간 봉 차트고요.
자, 지금 이렇게 제가 바로 다이렉트로 패턴을 하나 그어드릴 건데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죠. 상승 parallel 채널 이렇게 그어드렸습니다. 굉장히 규칙적인 흐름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거의 일주일 동안 채널 하단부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으며 꾸준하게 고점을 올려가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지금 기준에서도 이 채널 중단부에서 상단부까지의 반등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이 추세가 더 안정적으로 지속될 것이라는 그 단서가 있습니다. 이 이평선 보시면요, 순서대로 5일, 20일, 60일, 120일 이평선인데 이렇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기대가 되는 종목임이 분명합니다. 자, 물론 영상은 하나부터 10까지 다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 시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보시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세요. 그래서 지금 거의 1000명 넘게 계신 분들하고 함께 안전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이미 영상 녹화 전에 잡아드린 거예요. IOST 보이시죠? 그리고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본인들이 진입한 매수가까지 남겨주시면서 대응을 받아가고 계신데 실제로 이런 근거들을 통해서 저뿐만 아니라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이 이런 수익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영상만 보고 혼자 하지 말라고 했어요. 코인 투자라는 거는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혼자 섣불리 매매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모든 대응법과 자세한 매도 타점 직접 받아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IOST 꼭 함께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